여러분, 혹시 이런 적 있으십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양말을 신으려고 앉았는데 예전 같지 않게 다리가 말을 안 듣는 느낌이 들었던 적 말입니다. 분명히 통증은 아닌데 힘이 빠진 것도 아닌 것 같은데 괜히 한 번 더 숨을 고르게 되고 괜히 천천히 움직이게 되는 그런 순간 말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럴 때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아, 나이 들어서 그렇지 뭐. 그리고는 아무 일 없다는 듯이 그날을 넘기십니다. 그런데 제가 20년 넘게 진료실에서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느낀 게 하나 있습니다. 정말 위험한 신호는 대개 이렇게 아주 사소하게 시작된다는 사실입니다. 병원에서 뇌경색이라는 말을 처음 들으신 분들의 얼굴을 저는 너무 많이 봐왔습니다. 눈이 커지고 입술이 굳고 잠시 말이 없어지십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설마 제가 그런 병에 걸릴 줄은 몰랐어요. 그런데 사실은 뇌경색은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지는 병이 아닙니다. 수십 년 동안 조용히 쌓여온 결과가 어느 순간 드러나는 것입니다. 다만 문제는 그 조용한 과정 속에서 몸이 보내는 신호를 우리가 너무 쉽게 무시해 버린다는 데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하루에 뇌졸중으로 쓰러지는 분이 몇 분이나 되는지 아십니까? 하루에 약 300명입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시는 이 순간에도 어딘가에서는 누군가 갑자기 말을 잃고, 누군가는 한쪽 팔을 쓰지 못하게 되고, 누군가는 가족의 이름조차 부르지 못하게 됩니다. 그런데 더 안타까운 사실은 이분들 중 상당수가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충분히 막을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 뇌경색이 특히 무서운 이유는 통증으로 시작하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암처럼 아프지도 않고 심장병처럼 가슴을 움켜쥐지도 않습니다. 대신 아주 교묘하게 일상 속에 숨어들어옵니다. 걸음이 조금 느려지고 말이 살짝 꼬이고 젓가락질이 어색해지고 글씨가 전처럼 곱게 써지지 않습니다. 이런 변화는 하루 이틀 사이에 확 달라지지 않기 때문에 본인도 가족도 그냥 컨디션 문제겠지 하고 넘어가게 됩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났던 한 70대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이분은 평생 큰 병 한 번 없이 지내셨고 동네에서도 건강한 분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혈압도 그럭저럭 괜찮았고 당뇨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시장에 다녀오면 유난히 피곤하다고 하셨습니다. 예전에는 장바구니를 들고도 씩씩하게 오셨는데 요즘은 계단을 오를 때 숨이 차고 다리가 무거워진다는 겁니다. 그래도 본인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나이가 있으니까 이 정도는 다들 그러잖아요. 그러던 어느 아침, 이분은 세수를 하다가 거울을 보고 이상함을 느끼셨습니다. 웃어보는데 입꼬리가 예전처럼 올라가지 않는 느낌이 들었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도 그날은 그냥 집에 계셨습니다. 한 시간쯤 지나니 다시 괜찮아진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증상이 사라졌다고 해서 안심해버린 겁니다. 이틀 뒤 그분은 집 앞에서 쓰러지셨고 결국 큰 뇌경색으로 이어졌습니다. 지금도 오른쪽 팔과 다리에 마비가 남아 계십니다. 그분이 가장 많이 하신 말은 이것이었습니다. 그날 병원에 갔더라면 달라졌을까요? 이 질문에 저는 언제나 같은 대답을 합니다. 그랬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왜냐하면 뇌경색은 대부분 예고를 합니다. 다만 그 예고가 너무 짧고 너무 애매해서 우리가 알아채지 못할 뿐입니다. 마치 오래된 수도관에서 물이 완전히 끊어지기 전에 물줄기가 잠깐 약해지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 순간을 놓치면 나중에는 물이 아예 나오지 않게 됩니다. 우리 뇌는 몸무게의 2%밖에 되지 않지만 몸 전체 에너지의 20%를 사용합니다. 작은 기관이지만 하루 종일 쉬지 않고 일하는 공장과도 같습니다. 그런데 이 공장은 산소와 영양 공급이 조금만 끊겨도 바로 문제가 생깁니다. 다른 장기들은 잠깐 버틸 수 있지만 뇌는 그렇지 않습니다. 산소 공급이 4분에서 6분만 끊겨도 뇌세포는 회복할 수 없는 손상을 입기 시작합니다. 화장실 한번 다녀올 시간, 물 끓이는 시간보다 짧은 시간입니다. 뇌경색은 바로 이 공급이 막히는 상황입니다. 혈관이라는 길이 막혀서 뇌로 가야 할 피가 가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길이 막히면 그 길 끝에 있는 동네는 바로 마비됩니다. 말이 안 나오고 손이 안 움직이고 다리가 말을 듣지 않습니다. 문제는 이 길이 하루아침에 막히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대부분은 수십 년에 걸쳐 조금씩 좁아지다가 어느 날 임계점을 넘어서 완전히 막힙니다. 이 과정을 저는 종종 이렇게 설명합니다. 새 집에 이사 오면 수도가 아주 잘 나옵니다. 그런데 20년, 30년을 쓰다 보면 어느 날부터 물줄기가 약해집니다. 안을 들여다보면 녹과 찌꺼기가 조금씩 쌓여 있습니다. 혈관도 똑같습니다. 기름진 음식, 짠 음식, 오래된 생활 습관들이 혈관 벽에 차곡차곡 쌓입니다. 처음에는 별 문제 없어 보이지만 어느 순간 그 좁아진 길을 피가 지나가지 못하게 됩니다. 또 한 가지 더 무서운 경우가 있습니다. 피가 굳어서 덩어리가 되어 날아다니는 경우입니다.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는 분들, 특히 본인은 아무 증상도 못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심장 안에서 피가 고이다가 굳어서 덩어리가 되면 어느 날 갑자기 그 덩어리가 떨어져 나가 뇌혈관을 막아버립니다. 이런 경우는 준비할 시간조차 없습니다. 전날까지 멀쩡하다가 아침에 쓰러지십니다. 그래서 제가 늘 강조하는 말이 있습니다. 뇌경색은 건강한 사람에게도 올 수 있다. 혈압이 괜찮다고, 당뇨가 없다고, 운동을 조금 한다고 해서 안심할 수 있는 병이 아닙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누구나 위험군에 들어갑니다. 이건 겁을 주려는 말이 아닙니다. 현실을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희망적인 이야기가 있습니다. 뇌경색은 예방이 가능한 병이라는 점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났던 수많은 분들을 떠올려 보면 조금만 생활을 바꾸고 조금만 일찍 검사했어도 충분히 막을 수 있었던 경우가 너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 병은 운명이 아니라 관리의 문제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전제가 하나 있습니다. 예방이라는 말이 무슨 특별한 약을 먹거나 비싼 치료를 받는다는 뜻은 아닙니다. 오히려 아주 기본적인 것들입니다. 매일 먹는 음식, 매일의 움직임, 그리고 몸이 보내는 신호를 대하는 태도 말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이 기본적인 것들을 너무 가볍게 여긴다는 데 있습니다. 어지럼증 하나만 보더라도 그렇습니다. 많은 분들이 어지럽다고 병원에 오시지만 실제로 뇌 문제인 경우는 일부입니다. 그래서 또 많은 분들이 지난번에 검사했는데 괜찮다더라 하고 안심합니다. 그런데 뇌경색으로 오는 어지럼증은 느낌이 다릅니다. 세상이 빙글빙글 도는 느낌보다는 중심을 못 잡는 느낌입니다. 술 한 잔도 안 마셨는데 술 취한 사람처럼 걷게 됩니다. 이럴 때는 절대 집에서 쉬면 안 됩니다. 손발이 저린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척추 문제로 저린 경우는 서서히 옵니다. 오래 걸으면 아프고 쉬면 나아집니다. 하지만 뇌에서 오는 문제는 갑자기 옵니다. 아침에 일어났는데 한쪽 팔이나 다리가 말을 안 듣습니다. 얼굴 감각까지 함께 이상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건 시간이 해결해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장 위험한 경우가 있습니다. 잠깐 증상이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경우입니다. 한쪽 팔이 힘이 빠졌다가 몇 분 뒤 괜찮아지고 말이 어눌해졌다가 다시 돌아옵니다. 많은 분들이 이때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다행이다. 괜찮아졌네. 하지만 이건 다행이 아니라 경고입니다. 몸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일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길게 드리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이 글을 읽다가 이거 내 얘긴데라는 생각이 한 번이라도 들었다면 그건 그냥 우연이 아닙니다. 몸은 늘 먼저 신호를 보냅니다. 우리가 듣지 않을 뿐입니다. 우리가 흔히 착각하는 것 중 하나가 있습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불편함 정도로만 해석해버리는 습관입니다. 예전에는 하루 종일 돌아다녀도 괜찮았는데 요즘은 반나절만 움직여도 지치는 느낌, 계단을 오르다 한 번쯤 멈춰서 숨을 고르게 되는 순간, 갑자기 물건을 잡았는데 손에 힘이 빠져 툭 떨어뜨리는 일, 이런 것들을 우리는 개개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라는 말로 덮어버립니다. 그런데 진료실에서 오랫동안 어르신들을 지켜본 제 입장에서 보면 이 말만큼 위험한 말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한마디가 병원에 올 수 있는 시간을 계속 뒤로 미루기 때문입니다. 어르신들 중에는 병원 검사에 대한 실망을 한 번쯤 겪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분명히 불편한데 검사는 정상이라고 하고 그러다 보니 병원 가도 소용없다는 생각을 하게 되십니다. 실제로 이런 말씀을 하신 분이 계셨습니다. 선생님, CT도 찍고 MRI도 찍었는데 아무 이상 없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참고 살았어요. 그런데 몇 달 뒤 그분은 결국 뇌경색으로 다시 오셨습니다. 이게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검사가 틀린 게 아니라 병이 아직 보이지 않는 단계였기 때문입니다. 뇌경색은 처음부터 큰 사고로 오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처음에는 혈관이 살짝 좁아지는 정도입니다. 물은 아직 흐르지만 예전만큼 시원하지는 않습니다. 이 단계에서는 검사에서도 애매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때 몸이 보내는 작은 변화들입니다. 집중력이 떨어지고 말수가 줄고 괜히 짜증이 늘고 밤에 잠이 깊게 들지 않습니다. 이런 변화들은 나이가 들면 다 그렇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은 뇌가 충분한 혈액과 산소를 받지 못할 때 나타나는 아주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났던 또 다른 어르신 이야기를 해 드리겠습니다. 이분은 60대 후반의 여성분이셨습니다. 자녀들도 다 키워놓고 이제 본인 시간 좀 가지려고 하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책을 읽으면 글자가 잘 안 들어온다고 하셨습니다. 눈이 나빠졌나 싶어서 안과에도 가봤지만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내가 집중력이 떨어졌나 보다 하고 넘기셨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자세히 들어보니 글자가 안 보이는 게 아니라 읽다가 중간중간 문맥이 끊기는 느낌이 들었다고 하셨습니다. 이건 눈의 문제가 아니라 뇌의 문제였습니다. 검사 결과 이미 뇌혈관 여러 군데가 좁아져 있었습니다. 다행히 큰 사고로 이어지기 전에 발견되어 치료를 시작할 수 있었지만 조금만 늦었어도 상황은 완전히 달라졌을 겁니다. 뇌는 아주 정직한 기관입니다. 문제가 생기면 반드시 신호를 보냅니다. 다만 그 신호가 소리 없는 신호일 뿐입니다. 통증처럼 확실하지 않아서 우리가 무시해 버릴 뿐입니다. 그래서 저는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갑자기 생긴 변화는 나이 탓으로 돌리지 마세요. 특히 한쪽만 이상해지는 변화, 갑자기 시작된 변화는 반드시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십니다. 그럼 뭘 어떻게 해야 하느냐? 사실 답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단순하다고 해서 쉬운 것도 아닙니다. 가장 먼저 바꿔야 할 것은 생활의 중심입니다. 특히 식탁입니다. 우리는 하루에 3번 평생을 먹습니다. 이 말은 곧 하루에 3번씩 혈관을 도와주거나 혹은 괴롭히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혈관은 아주 예민합니다. 어떤 기름을 쓰느냐, 얼마나 짜게 먹느냐, 얼마나 가공된 음식을 먹느냐에 따라 상태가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듣는 말 중 하나가 저는 많이 먹지도 않는데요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양이 아니라 내용입니다. 조금 먹어도 혈관을 상하게 하는 음식은 계속 상처를 남깁니다. 특히 기름에 대해서는 오해가 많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기름은 다 안 좋다고 생각하십니다. 그래서 최대한 기름을 피하려고 하십니다. 하지만 기름에도 역할이 있습니다. 혈관을 부드럽게 해주는 기름이 있고 혈관을 굳게 만드는 기름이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혈관을 굳게 만드는 기름을 너무 오래, 너무 많이 먹어왔다는 점입니다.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가공식품들, 빵, 과자, 튀김류에는 혈관을 자극하는 기름들이 숨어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더 문제입니다. 반대로 혈관을 도와주는 기름은 일부러 챙겨 먹지 않으면 잘 먹지 않게 됩니다. 이 차이가 수십 년 쌓이면 혈관 상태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소금입니다. 우리나라 어르신들 식탁에는 국과 찌개가 빠지지 않습니다. 문제는 국물이 아니라 간입니다. 짜게 먹는 습관은 혈압을 서서히 올립니다. 혈압이 올라가면 혈관은 늘 긴장 상태가 됩니다. 마치 풍선을 계속 세게 불어넣는 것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괜찮아 보이지만 어느 순간 작은 자극에도 문제가 생깁니다. 제가 만났던 한 어르신은 싱겁게 먹으면 힘이 안 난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국물도 꼭 드시고 김치도 짜게 드셨습니다. 그런데 혈압이 계속 높았고 결국 뇌경색으로 이어졌습니다. 치료 후에 식습관을 바꾸고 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처음엔 밍밍해서 못 먹겠더니 지금은 옛날 음식이 너무 짜서 못 먹겠어요. 입맛은 바뀝니다. 다만 시간이 필요할 뿐입니다. 생활에서 또 하나 간과하기 쉬운 것이 있습니다. 바로 잠입니다. 잠은 단순히 쉬는 시간이 아닙니다. 밤에 잠을 자는 동안 혈압은 내려가고 혈관은 하루 동안 받은 스트레스를 회복합니다. 그런데 잠이 자주 깨거나 깊이 들지 못하면 이 회복 시간이 사라집니다. 특히 코를 심하게 골다가 숨이 멎는 분들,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은 분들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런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밤마다 혈관은 비상 상태에 들어가게 됩니다. 또 어떤 분들은 운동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십니다. 무릎이 안 좋아서 못 걷는다. 허리가 아파서 운동을 못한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하지만 뇌경색 예방에 꼭 필요한 운동은 땀을 뻘뻘 흘리는 운동이 아닙니다. 가장 좋은 것은 규칙적인 걷기입니다. 하루에 20분에서 30분, 숨이 약간 찰 정도면 충분합니다. 중요한 것은 속도가 아니라 지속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많이 하는 것보다 매일 조금씩 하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이쯤에서 이런 생각이 드실지도 모릅니다. 이런 이야기들 다 어디서 들어본 말 아니냐? 맞습니다. 새롭지 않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알고만 있고 실천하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자신의 몸 상태에 맞게 조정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누구에게나 똑같이 적용되는 만능 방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정기적인 확인이 필요합니다. 특히 목에 있는 혈관 상태를 보는 검사는 많은 분들이 놓치고 계십니다. 목은 뇌로 가는 큰 길목입니다. 이 길이 좁아져 있으면 아무리 다른 곳을 관리해도 한계가 있습니다. 검사 시간도 짧고 아프지도 않습니다. 그런데도 아직 증상이 없으니까 하면서 미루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증상이 생겼다는 것은 이미 많이 진행되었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또 심장의 리듬도 중요합니다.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는 상태를 오래 방치하면 어느 날 갑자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문제는 본인은 잘 모른다는 겁니다. 가슴이 두근거리는 느낌이 없어도 심장 안에서는 변화가 진행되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쯤은 확인이 필요합니다. 이건 겁을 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미리 알고 대비하기 위함입니다. 제가 이 긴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뇌경색은 막연히 무서워해야 할 병이 아니라 이해하고 관리해야 할 병이라는 점을 꼭 전해드리고 싶기 때문입니다. 무섭다고 외면하면 오히려 더 위험해집니다. 하지만 알고 나면 할 수 있는 것들이 분명히 보입니다. 지금 이 글을 읽으시면서 나도 이런 적 있었는데라는 장면이 하나라도 떠오르셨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이유가 됩니다. 당장 큰 결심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은 그저 하나만 기억하셔도 됩니다. 갑자기 생긴 변화는 그냥 넘기지 말자. 이 한 가지만 기억하셔도 앞으로의 선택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건강을 이야기할 때 우리는 늘 결과만 떠올립니다. 쓰러지면 어떡하나? 마비가 오면 어떡하나? 가족에게 짐이 되면 어떡하나? 그런데 정작 중요한 건 결과가 아니라 과정입니다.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내느냐, 몸이 보내는 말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이 과정이 쌓여서 결과를 만듭니다. 오늘 밤 잠자리에 들기 전에 잠깐만 시간을 내 보십시오. 불을 끄고 누워서 하루를 돌아보면서 이렇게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셨으면 합니다. 오늘 내 몸은 어땠을까? 아주 잘했는지, 조금 힘들었는지, 평소와 다르게 불편한 점은 없었는지, 답이 바로 나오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이 질문 자체가 몸과 다시 대화를 시작하는 신호가 됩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 일어나서 또 하나만 해보십시오. 일어나자마자 움직이지 말고 잠깐 앉아서 숨을 고르면서 몸 상태를 느껴보는 겁니다. 머리가 맑은지, 어지럽지 않은지, 팔과 다리에 힘이 고르게 들어가는지. 이 짧은 시간은 하루 전체를 결정하지는 않지만 하루의 방향을 잡아줍니다. 이런 작은 점검이 쌓이면 몸의 변화를 훨씬 빨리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만약 이 과정에서 예전과 좀 다르다는 느낌이 든다면 그때는 혼자서 고민하지 마십시오. 병원에 가는 건 패배가 아닙니다. 도움을 받는 건 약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기 몸에 책임을 지는 가장 어른스러운 선택입니다. 진료실에서 저는 늘 같은 마음으로 어르신들을 맞이해 왔습니다. 혼내기 위해서가 아니라 함께 방향을 잡기 위해서입니다. 지금까지 이 긴 이야기를 따라오신 분이라면 이미 충분히 자기 몸을 소중히 여길 준비가 되어 계신 분입니다. 모든 내용을 다 기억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딱 한 가지만 마음에 남기셔도 됩니다. 갑자기 생긴 변화는 그냥 넘기지 말자. 이 한 문장만 기억하셔도 앞으로의 선택은 분명히 달라질 겁니다. 삶의 속도는 예전 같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깊이는 지금이 훨씬 깊을 수 있습니다. 천천히 걷고, 천천히 먹고, 천천히 말해도 괜찮습니다. 그 속에서 몸을 살피고 마음을 살피는 시간이 늘어나면 삶은 오히려 더 단단해집니다. 건강은 젊을 때처럼 무작정 달리는 게 아니라 넘어지지 않게 균형을 잡는 일입니다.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너무 불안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몸 때문에 겁먹는 밤이 줄어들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아직 할 수 있는 것들이 많다는 사실을 잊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이 가장 빠른 날이고 지금이 가장 좋은 시작입니다. 이제 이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삶은 계속 이어집니다. 그 길에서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에 귀 기울이시고 필요할 때는 손을 내미시고 스스로를 너무 몰아붙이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늘 그 마음으로 어르신들을 보내드렸고 이 글을 읽는 지금 이 순간에도 같은 마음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오늘 밤은 조금 더 편안히 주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 어제보다 조금 가벼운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남은 시간에 건강과 평안이 함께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